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배당으로 월급 받는 것을 목표로 하는 우물박 배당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오월 미국 주식 배당 투자를 처음 시작하였는데요. 이천십구 년이 끝난 현재 약 칠 개월간의 투자 일기를 기록으로 남겨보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삼 년, 오 년, 십 년이 지나고 미래에 이 영상을 다시 볼 때쯤이면 달러 배당으로 월급을 따박따박 받고 있을 것입니다. 처음엔 저랬었지 하면서 뿌듯해하는 모습을 상상해봅니다. 제 목표는 월 배당 수익이 월 노동 수익과 비슷해지거나 더 많아져서 배당 월급 빨대를 만들어 놓는 것인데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천십구 년은 그 첫 발을 내딛었다는 거에 큰 의미가 있었던 한 해였습니다. 그럼 칠 개월간의 투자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십육일 첫 환전을 통해 오백삼 점 칠 달러를 첫 매수하였고, 같은 날 쓰리엠 두 주, 리얼티 인컴 한 주를 첫 매수하면서 미국 주식 배당 투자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월 십사일 역사적인 첫 배당금을 쓰리엠으로부터 이 점 팔팔 달러 수령하였습니다. 이때는 정말 작은 금액이지만 현금이 입금된 계좌를 보면서 행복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십육일과 유월 십사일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기념일이 될 것 같습니다. 칠 개월간의 투자 현황입니다. 총 투자 금액은 천삼백오십만 원이고 월평균 약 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이 금액으로 총 열다섯 번 환전을 하였고 매입한 달러는 만 천사백삼십삼 점 삼칠 달러입니다. 이를 계산해보면 환전했던 총 환율 평균은 일 달러당 천백팔십 점 팔삼 원인데 현재 환율이 천백오십오 원인 것을 보면 좀 손해보는 느낌입니다. 다음은 그동안 매수하였던 미국 주식 종목들입니다. 매수 시 고려하였던 부분은 주로 배당 성장기간과 그 기업의 재무제표였습니다. 총 이십 개 종목 보유 중이며 이티에프는 네 종목, 개별주는 열여섯 종목입니다. 종목들이 매수 단가와 현재가 비교 시 총 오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물론 올해 미국장이 좋은 탓이겠지만 칠 개월간 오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이면 무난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배당 주기별로 보면 월 배당주가 일곱 개로 가장 많고 일, 사, 칠, 시월 배당을 주는 종목은 다섯 개, 이, 오, 팔, 십일월 배당을 주는 종목은 여섯 개, 삼, 육, 구, 십이월 배당을 주는 종목은 두 개로 가급적이면 매월 받는 배당금을 균일하게 맞추려 노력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 기간에 세 종목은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겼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매도하지 말고 계속 모아갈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는 백칠십구 달러에 매도하였는데 십이월 삼십일일 주가는 이백삼십오 점 삼 달러입니다. 매월 배당금을 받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급적이면 매도를 최대한 자제할 계획입니다.
배당금 수령 현황입니다. 이천십구 년 총 배당 수익은 백사십육 점 이오 달러입니다. 첫 배당금을 수령한 유월 삼 점 오 달러를 시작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였고 이천이십 년에도 더 많이 성장하길 기대해봅니다. 종목별 배당 수익을 보면 에스디아이브이 이티에프가 십오 점 오구 달러로 가장 많았고 매월 달러 월급을 빠짐없이 안겨주는 효자 종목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월평균 배당금을 백 달러 이상으로 핸드폰 요금 정도까지는 늘려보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음은 수익률 현황입니다. 평가손익은 오백구십삼 점 구칠 달러로 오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물론 수익을 실현하지 않았기에 언제든지 변동 소지는 있지만 배당금으로 월급을 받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수익률에는 크게 연연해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현재 포트폴리오 자산은 일만 달러를 조금 넘는 수준이지만 앞으로는 투자금을 계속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투자 목표입니다. 먼저 월평균 배당금을 현재는 이십 달러 수준인데 월평균 백 달러 이상까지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백 달러 이상이면 매월 받는 배당금으로 핸드폰 요금을 납부하고 커피까지 사 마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두 번째는 환전 평균 환율을 현재는 천백팔십 원 수준인데 천백오십 원대까지 낮춰볼 계획입니다. 이는 제 의지보다는 시장 상황이 잘 따라줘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현재 만 달러 수준의 투자금을 삼만 달러까지 늘려갈 계획입니다. 네 번째는 최대한 매도를 자제하면서 기업 분석을 통해 좋은 기업 주식을 꾸준히 모아나갈 계획입니다. 여기서 좋은 기업이라 하면 배당 성장 위주로 볼 것이고 그 밖의 재무제표도 꾸준히 관심을 갖고 살펴볼 예정입니다. 마지막 목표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이 영상을 다시 보면서 목표 달성한 자신에게 칭찬해주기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유명한 주식명언 띄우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